국 해외 재산을 숨겨 들어오거나 국내 재산을 외국으로 몰래 이전한 역의 세금 탈루 혐의자 40여 명에 대해 국세청이 세무조사를 부착했습니다. 내국인이 외국인으로 국적을 변경해 재산 추적을 회피하고 가상 자산을 통해 해외 재산을 세탁하는 방법 등이 발각됐습니다. 미승훈 기자가 보도했습니다. 국세청이 적발한 역의 세금 탈루 혐의자는 모두 41명입니다. 한 국내 거주 사업가는 해외에서 얻은 수백억 원이 미신고 수익을 국내로 이전하기 위해 사실상 세금회피특권을 가진 국적을 취득해 외국인으로 위장했다고 밝혀졌습니다. 그 후에 투자 명목으로 해외 수익금을 국내로 카저와 호화로운 생활을 즐겼다는 조사 결과도 나왔습니다. 국적을 변경하면 본인의 해외 계좌가 외국인 명의로 바뀌어 계좌 추적이 어려워지는 점을 이용해 해외 수익에 대한 국세청 추적을 피했습니다. 한성형외과 의사는 해외 진료로 벌어들인 수십억 원의 수익을 숨기기 위해 이를 가상자산으로 변환한 후 차명계좌를 통해 자금세탁을 한 사례가 발각됐습니다. 수출 대금을 미신고로 현지 법인으로 이전한 후 이를 원정 도박 자금이나 자녀의 해외 체류비로 사용한 사업체 대표도 함께 적발됐습니다. 견실한 국내 자회사를 도련 해외 특수관계법인에 무상으로 양도한 다국적 기업도 적발됐습니다. 국세청은 이와 같은 방법으로 과세 당국의 시선을 피해 해외 수익을 숨기거나 국부를 유출한 여외 세금 탈루 혐의자 41명에 대해 강력한 세무조사를 진행할 계획입니다. 국세청은 역외 세금 탈루자에 대한 세무조사를 통해 작년에만 1조 3천억 원 이상의 세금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주시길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항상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는 제 채널의 영상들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단지 뉴스 영상만 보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아주 잘못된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4월 5월에 뭐라고 말씀을 드렸나요? 지금은 반도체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봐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런 썸네일을 영상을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반도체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반도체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부자들이 봤을 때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사회적 이슈를 관심 있게 챙겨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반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4월 말 시지트로닉스를 추천을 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4월 말에 시지트로닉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2배 이상 급등이 나왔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리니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에 투자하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에게 한번 사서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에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010-5638209 똑같이 무료 추천급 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다른 것을 바라는 것이 아닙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